그림은 어떤 생태계의 식물 군집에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우리 단어 정리를 좀 해보자고요. 생태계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제 생물적 요인과 비생물적 요인을 전부 다 합쳐서 얘기하는 거고요. 군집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생물적 요인만 가지고 얘기하는 건데 그 중에서 이제 여러 개체군들이 모여있는, 여러 종이 모여있는 것을 군집이라고 합니다. 그렇죠? 자, 이 군집에서 물질 생산과 소비의 관계를 나타내는 표가 있고요. 생산량이 나와 있으니까 누구 겁니까? 식물 거겠죠. 여기 식물 군집이라고 되어 있으니까. 광합성 얘기하는 거고요. 총생산량은 총광합성량, 그 중에서 순생산량은 이제 뭘 뺀 거냐면 호흡량을 뺀 거죠. 그렇죠? 그런데 여러분이 꼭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뭐냐면, 학생들이 자주 틀리는 건 뭐냐면 그냥 호흡량이라고 생각하지 말고요. 이건 누구 거냐면 식물 군집의 호흡량입니다. 즉 식물 군집이 총광합성, 총유기물 합성을 한 다음에 이 식물 군집이 생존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량을 이제 호흡량이 된 거예요. 이게 왜 헷갈리지 말라고 하냐면 일 차 소비자와 이 차 소비자의 호흡량은 여기 포함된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음. 이건 순수하게 식물 군집의 호흡량인 거고, 이게 이제 식물 군집이 남은 거잖아요. 순생산량이. 이 순생산량을 또 우리가 나누게 될 겁니다. 옆에다가. 공부가 되어 있으셔야 돼요. 자, 식물 군집에 남은 것이 있겠죠. 순생산, 순생산량이. 이걸 가지고 식물 군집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? 어, 동물, 일 차 소비자 같은 초식동물 같은 애들한테 뺏길 겁니다. 먹힐 거죠. 에너지가 이동할 거예요. 그걸 우리는 피식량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죽거나 아니면 낙엽을 통해서 분해자들한테 가는 것도 있을 거예요. 고사 낙엽량도 있을 거고요. 그리고 남은 것을 가지고 이 식물 군집이 뭐 할 거냐면 생장이라는 걸 할 겁니다. 그렇겠죠. 남은 게 있으면 이제 몸을 늘리거나 개체수를 늘리거나 할 거 아니겠습니까? 이 생장량이라는 게 이제 없으면 우리는 이거를 극상 또는 안정적 생태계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거고요. 이해 가시겠죠? 자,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. 표는 이 생태계에서 각 영양 단계의 에너지량입니다. 자, 영양 단계가 뭐냐면 요거죠.
생산자, 일 차 소비자, 이 차 소비자 이렇게 위로 갈수록 영양 단계가 높아지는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쵸? 아, 그래서 영양 단계의 에너지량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. 지금 이 제가 생태 피라미드 그려놓은 거 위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가 되는 건 무슨 뜻? 영양 단계가 높아질수록 당연히 에너지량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. 밑에서 쓰고 그 중에 일부를 어, 흡수해서 오는 거니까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 차 소비자가 백이고요. 삼 차 소비자가 삼이고 일, 이가 나와 있습니다. 그럼 일, 이 중에서 하나는 생산자일 거고요. 하나는 이 차 소비자일 거예요. 그죠? 그럼 어떻게 찾느냐? 여기 써 있습니다. 삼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이 이십 퍼센트입니다. 이렇게 써 있죠. 음. 그럼 또 여러분이 뭘 머릿속에 갖고 계셔야 돼요? 자, 에너지 효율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거였습니까? 에너지 효율은 어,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이야 라고 하면 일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은 전 단계, 즉 생산자가 받은 에너지량분의 생산자의 에너지량분의 현 단계 일 차 소비자의 에너지량 곱하기 백 해서 퍼센트를 계산하는 것이 에너지 효율입니다. 계산법이에요. 자, 그럼 여기 삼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이 이십 퍼센트라고 했기 때문에, 그리고 일, 이 중에서 누가 이 차고 누가 생산자인지를 찾아야 되니까 삼 차 소비자의 에너지량 나와 있습니다. 그럼 삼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을 구해 볼게요. 자, 이 차 소비자의 에너지 모르죠? 그냥 놓고요. 삼 차 소비자의 에너지 삼 곱하기 백입니다. 그죠? 이게 이십 퍼센트래요. 어. 그럼 우리가 이걸 X값으로 놓으면 계산이 가능하겠죠? 그죠? 뭐 X분의 삼백, X분의 삼백 되잖아요. 이게 이십이기 때문에 요거 계산하시면 X는 얼마가 될 거냐면 십오가 될 겁니다. 즉 이 차 소비자의 에너지는 십오가 될 거기 때문에 얘가 아니니까 얘가 생산자고요. 얘가 십오 해서 이제 이 차 소비자가 되겠죠. 계산 어떻게 하는지 이해 가시겠죠? 자, 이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일은 생산자입니다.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? 자, 이 누구예요? 이 차 소비자의 호흡량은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요. 여기 들어간다고. 그래서 얘는 틀렸고요. 자, 이제 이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을 구하라고 합니다. 그럼 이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.
자, 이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은 이제 어떻게 구하게 돼요? 전 단계가 일 차니까 일 차 소비자의 에너지량 분의, 자, 이 차 소비자의 에너지량 구했죠? 십오 곱하기 백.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여서 요것도 틀렸죠? 답은 기역 일 번이 되겠네요.